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달처럼 빛을 비춰줄 남자 문선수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요, 바로 링크솔루션인데요. 링크솔루션 오늘 5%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11%까지 오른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2.8% 정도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64,200원에 지금 위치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솔루션 보고 이제 나오는 반응이 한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뭐 로봇 테마잖아, 뭐 너무 오른 거 아니냐. 그런데 또 반대로 이상하게 빠질 때 뭐 이 주가가 하락을 하긴 하는데 뭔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네, 이런 반응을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두 가지 이 동시에 이 두 가지 반응이 동시에 나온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솔루션 그냥 단지 이 로봇 테마, 이 단기적인 로봇 테마로 끝나는 종목인지 아니면 지금 이 구조가 바뀌고 있는 종목인지 그 경계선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링크솔루션 먼저 분명히 짚고 가야 될 게 뭐냐면, 이 단순한 로봇주, 이 로봇 관련주라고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로봇은 결과물인 거고, 이 링크솔루션의 본질은 이 자동화 솔루션과 거기에다가 시스템, 이 통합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 로봇이란 것이 경기가 안 좋으면 가장 먼저 줄어드는 투자 항목처럼 보이지만 이 자동화라는 건 확연히 다릅니다. 요즘 기업들이 이 사람을 줄이고 설비를 늘리는 이유 바로 하나죠. 이 인건비가 계속 오른다라는 겁니다. 자, 인건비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이 생산성, 이것은 더 이상 사람으로 커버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화는 이 호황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인 그런 필수 투자 영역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링크솔루션은 이 자동화 흐름 안에서 이 단순 장비 납품이 아니라 이 라인 전체, 이것을 설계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포인트라는 거고, 이러한 회사들은 경기가 좋을 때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지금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투자할 때 오히려 더욱 강세를 보이고 있다. 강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링크솔루션 주가를 보면 이 로봇 뉴스 나올 때만 튀는 게 아니라 이 조정이 나와도 한 번은 잘 버텨준다. 이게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이 시장에 이 단타 자금만 있었다면 크게 이미 고점에서 크게 흔들렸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그렇게 크게 흔들린 모습 이때 한 번밖에 없고 거의 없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은 이 차트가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으로 한번 볼 수가 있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조정세에 들어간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도 한번 추세 이탈, 이 21선 단일 이 단기 이평선 이것을 이제 추세 이탈할 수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역망치 모양을 만들면서 이렇게 다시 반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지금 무너지는 게 아니라 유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 차이가 테마주와 구조주를 가르는 그런 현상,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 링크솔루션 로봇주 아니냐? 지금 뭐 현대차가 많이 오르기도 했고 이 CES 이것도 인해서 굉장히 많이 오르고 했지만은 지금 다시 엄청 떨어지고 있는 아니냐. 이 차익 실현 받고 걔네들이 지금 다시 조정세 들어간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중소형주들은 변동성이 커지고 한번 꺾이면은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무섭지 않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이 링크솔루션은 절대 그렇게 편한 종목은 아니다. 자, 이 종목은 누워서 수익 나는 그런 종목도 아니고요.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바로 이 링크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이 분명히 리스크도 당연하게 짚고 가야 되고요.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자동화 그리고 로봇 투자, 이것은 이 기업의 이 CAPEX 이것과 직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경기 둔화가 심해지면은 이 투자 일정이라는 건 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리고 이 주가가 이미 한 차례 강하게 움직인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단기 변동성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무조건 염두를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시장 분위기, 이것에 따라 테마로 묶이면 과도한 기대가 붙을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최근만 봐도 이 현대차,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가 굉장히 관심도가 올라가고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도 염두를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종목 그냥 로봇주니까 간다 이렇게 접근하면 위험하다. 반대로 로봇주니까 무조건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것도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링크솔루션, 이 끝난 종목이 아니라 시험대에 올라온 종목이다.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시장이 묻고 있는 질문, 이 question은 하나입니다. 자, 이 회사 테마가 꺼져도 살아남을 수 있냐? 그리고 이 차트는 이 질문에 대해서 조금씩 긍정적인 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트가 이렇게 조금씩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 정답을 다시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답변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 여러분들 그 정답을, 대답을, 이 긍정적인 답을 캐치하지 못했다, 모르겠다, 어렵다, 아직 차트 이거 보는 방법, 지금 시장 상황 읽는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소통방에서 우리 시청자분들 시장 상황 읽는데 아직 조금 힘들고 어렵다 해서 손실 가져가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왼쪽에 보이는 소통방에서 전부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 소통방에서 전부 알려드리고 대응 타점, 대응 전략 제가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제가 영상 상단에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단지 하나, 이 숫자 하나 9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더 챙겨갈 수 있게끔 무료 혜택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료 혜택 무엇인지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무료 혜택도 제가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무료 혜택 말 그대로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입장 그리고 무료 혜택 제가 전부 다 비용 일절 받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도움이 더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소통방 입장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신청 어떻게 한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단지 그냥 숫자 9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차트가 이 테마가 꺼져도 살아남을 수 있냐, 이 질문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을 조금씩 내놓고 있는데, 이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같이 터지지 않고 이 눌림이 나와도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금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요, 이 한 번 들어갔다가 확 던지고 나간 그런 자금이 아니라 이 가격이란 것을 이 주가를 관리를 하면서 들어오는 자금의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링크솔루션을 지금 시점에서 본다라는 건 지금 당장 내일 급등을 기대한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안 되고, 이 자동화 시장의 중기 흐름을 선점할 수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 자, 이러한 링크솔루션, 이 링크솔루션 같은 종목은 뉴스 나오고 따라 사는 순간 이미 늦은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자, 대신 사람들 관심 식었을 때 이 조용히 체크해두고 구조가 유지되는 구조가 유지되는지만 확인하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링크솔루션 보셔야 되고, 외인 수급, 기관 수급은 또 어떻게 되는지, 심리적 지지선 잘 지켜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만약에 지금 투자 중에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 저점 잘 체크해서 추가 매수를 하시던지, 그 전에 이 손절을 해서 이 손실을 최소화하시든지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링크솔루션, 이 단기 테마, 이 정확히 말하자면 단기 테마로 끝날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갈 그런 종목도 아니다. 이 자동화라는 구조적 이 흐름 위에 있지만 지금은 시장이 그 가치를 시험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지금 사라 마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다. 이 계속 지켜볼 이유가 그런 생긴 종목이다.
내일 급등이 나온다, 뭐 이런 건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앞으로 이 자동화 그리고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렇게 이 자동화에 관련된 이 흐름에 있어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이유 없이 먼저 움직인다면 그때는 이미 많은 힌트가 차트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놓친다라면은 수익 그대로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대응전략, 대응 타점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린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계속해서 대응전략, 이 흐름, 차트 분석 이런 거 제가 전부 다 말씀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맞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소통방에서 제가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무료 혜택도 챙겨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야, 문선수야, 이 구독자 이 전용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가냐? 나도 들어가고 싶다. 지금 손실 가지고 있지만 이 다음부터는 이제 당장 내일부터라도 수익 바로 못 챙겨갈 지언정 그 후에는 내가 수익으로 바꿀 수 있게끔, 그 후에는 웃을 수 있게끔 내가 하고 싶다. 이 소통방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상단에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 단지 하나, 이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9 하나만 적어주시면 돼요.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소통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다 추가적으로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당되는 무료 혜택 보내드릴 겁니다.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무료로, 말 그대로 비용 하나 받지 않고 무료로 혜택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도 당연하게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이 소통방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제일 최근에 올렸던 게 이런 글입니다. 여전히 한국 증시 타 아시아 대비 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국내 시장 신경 쓰기도 바쁜데 이런 거 신경 쓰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우리 국내 시장이 어떠한 상황인지 이런 것도 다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 2차전지, 뷰티 쪽이 강하게 반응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른 테마 쪽도 이렇게 로봇 테마 쪽뿐만 아니라 뭐 2차전지, 뷰티, 뭐 엔터 이런 것도 제가 이 반등이 나온다, 지금 반응되고 있다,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거 제가 전부 다 말씀을 해드려요. 자, 그리고 로봇, 휴머노이드 이 배터리 도입하고 있다. 이렇게 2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얘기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런 정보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4825-0472 이 번호로 단지 숫자 9 하나만 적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료 혜택인데요. 약속의 3시라고 해서요. 3시 전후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종목명 이 무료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매일 이 종가 매매 방식으로 장 마감까지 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많게는 네 종목까지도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명과 그리고 대응 방법, 그리고 핵심 내용까지 그 근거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 두세 종목, 평균 두세 종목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 빠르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받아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종가 매매 방식 처음으로 말씀드린 종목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인데요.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오늘 고가 기준 상한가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21,050원 이렇게 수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10% 갭상승을 시작을 했지만 우리는 이 종가 매매 방식으로 전날 대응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자, 고가 기준 27.8% 급등이 나왔고요. 지금 장중 기준 15% 상승세 보여주면서 9,850원 정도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슈어소프트테크, 이 솔루션, 이 AI 솔루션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최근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이렇게 이평선이 이렇게 슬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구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무료 급등주 삼성 SDI입니다. 자, 오늘 고가 기준 약 17% 정도 급등이 나왔고요. 지금 15%, 약 16% 정도 이렇게 급등세, 이 상승세 보여주면서 37만 5,500원 정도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첫 번째 레이크 머티리얼즈. 자, 30% 오늘 상한가 나왔죠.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 27%, 그리고 삼성 SDI 약 17%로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해당이 되는 무료 혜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성 SDI 약 한 40만 원 조금 안 되지만 이거를 제외하더라도 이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간단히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대응을 해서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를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무엇보다 제 영상 처음 접하신 시청자분들 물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입장 신청 어떻게 하냐? 자, 영상 하단에 적혀 있는 이 전화번호 또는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 링크는요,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지는 링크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직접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자, 문자 뭐라고 보내냐? 딱 숫자 9 하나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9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정보들 알려드리는 이 차트라던가 이 차트 분석 그리고 시장 상황 이런 거 말씀을 해드리는 정보 소통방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이 무료 급등주, 이 약속의 셋이라고 하는 종가 매매방, 이것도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가져가고 싶다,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입장 신청 바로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내일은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